전 세계적으로 현재까지 확진자 숫자가 육천만 명, 그리고 확진되었다가 회복해서 이제 격리가 해제된 환자들만 사천만 명, 그리고 총 사망자가 백만 명에 이를 정도. 그러니까 전 세계 상황에 비해서는 훨씬 더, 어, 우리나라가 좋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최근 십일월 달에 들어서, 어, 조금 느슨해진 느낌이 있었는지 동시다발적으로, 어, 수도권 지역에서 확진자가 속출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월달, 삼월달에 비해서 현재 유행하는, 어, 코로나 바이러스는 돌연변이가 되었다는 사실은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이 바이러스가 변이가 되기 전에는 치사율이 비교적 높지만 전염력은 좀 약한 돌연변이로 생긴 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이 바이러스는 치사율은 좀 낮아지고 전염력은 더 많아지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확진자 숫자가 오백 명, 천 명 이렇게 되더라도, 어, 치사율이 훨씬 낮아졌기 때문에 이월달, 삼월달 대구에서 있었던 그 치명적인 그런 혼란 사태와 비교해서는 아무래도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